안녕, 헤이지니의 지니.
안녕. 크래비티 형준이에요.
오늘은 지니가 크래비티 형준이와 함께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시크릿 캐비닛을 가지고 사물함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형준이 준비됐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Go go!
Go go.
자, 오늘은 지니가 크래비티 형준이와 함께 짜잔! 여기에 있는 사물함 꾸미기 Challenge 대결을 해볼 건데 여기서 잠깐! 우리 친구들에게 형준이가 꾸민 사물함을 이벤트를 통해서 선물할 예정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
확인해. 요.
확인은? 뭐라고? <laughs> 자, 그러면 서로 준비해온 꾸미기 재료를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지니는 짜란!
형준이는 두둥 창.
에이, 지니께 훨씬 예쁜 거 같죠, 친구들? 나는 반짝반짝 반짝이가 있다구.
언제적 헬로키티야. 요즘에는 크래비티야.
몰라? 형준아? 요즘 가장 잘 나가는 캐릭터.
요즘 가장 잘 나가는 아이돌이라고 하고 싶으면 크래비티 몰라?
왜 뜸들여? <laughs> 짜란!
<laughs>
봤어? 완벽하지? 이게 뭔데?
시즌 그리팅이라고 이제 연마다 한 번씩 나오는 굿즈 같은 거야.
응.
달력도 있고 스티커도 있고 있을걸?
오, 봐볼래, 봐볼래. 우와, 뭐가 엄청 많네!
짜잔! 진짜 엄청 많아.
이 열쇠 뭐야? 어딜 여는 거야?
키링일걸? 음.
이거 뭐야? 쉬?
이거는 그 문에 걸어두는 거. 친구들 방에 문 걸어서 쉬 이거 좀 조용히 해달라.
어.
뭐 이런 거는 우리 멤버들의 그런 사진들, 뭐 씨디.
아. 어. 어머, 이 오빠 진짜 장난 아니다. 넌 뭐 있어? 누구야?
어, 이거는 어?
이건 또 뭐야? 증명사진이야? 와, 진짜 증명사진이네?
진짜 증, 증명사진이야.
근데, 아니, 도대체 멤버가 몇 명인데 이렇게 많아?
하나, 둘,
둘, 셋. 아, 멤버를 세봐야 되는구나.
<laughs> 아니, 내가 봐도 좀 많더라고.
<laughs>
아, 이건 포토카드다. 이거 그리고 스티커.
아, 이게 스티커야?
응, 이렇게 뗄 수 있어.
이건 뭐야?
이거는 다이어리처럼 가질래?
우와! 오, 이거 너무 좋아.
내가 짝지한테만 주는 거야.
경매해야지.
마지막 이거는 달력이야.
아, 달력!
응.
아, 개인 멤버들이 그 달마다 있는 거구나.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퀴즈. 형준이는 몇 월 달에 있을까?
생일이 십일월 달이거든. 십일월 달에 있을 것 같아. 우리 회사는 충분히 그렇게 해서 십일월 달에 넣었을 것 같아.
대박. 어떻게 알았어? 좋은 회사다. 멋쟁이 오빠 봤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우리 회사?
<laughs> 진짜 내 스타일.
<laughs>
자, 이제 형준이 거를 봤으니까 내 거를 조금 소개해볼까? 짠! 나는 일단 사물함을 꾸미려면 가위와 풀이 기본 세팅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완전 예쁜 삥꾸삥꾸 스티커.
우와. 어? 가위가 두 개네?
이건 내 거. 내 짝지한테만 주려고 내가 두 개를 갖고 다녀.
내가 너 짝지잖아.
너만의 짝지.
응?
응? Flirting이야? 다 보는 애들 다 보는 앞에서 뭐 하는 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형준이와 함께 꾸며볼까요?
좋아.
어, 안 붙네?
내 얼굴이
어, 안 되겠다. 여기 안 붙어서 뒤로 가야겠다, 형준아.
아 뒤로 밀려난 거야?
<laughs> 옆으로? 옆 정도.
아 옆쪽으로.
옆 정도 어때?
어? 저거 뭐야?
뭐가?
아, 아무것도 없나 보다.
내가 이런 수법을 잘 당해봤는데 너 혹시 뭐 내 거 가져갔니?
응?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 내 가위 가져갔어?
아니?
형준아! 내 거 쓰지 말라 그랬지? 너 거 거기 있잖아!
아니 가위가 왜 가위가 왜 여기 있지?
내가 어떻게 알아! 예! 너무 예쁘다. 나 진짜 소질 있어. 너무 예쁘잖아. 와, 근데 이거 진짜 팬이 받으면 진짜 좋아하겠다.
어. 응. 그러니까 시그 다 붙어 있고.
그러니까. 심지어 형준이가 만들어준 거잖아.
응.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맞아. 지니 것도 구독자분한테 가는 거야?
응.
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못 봤어? 형준아, 너 얼굴 지금 대문짝만하게 박혀있는데 뭘 분발해. 아, 그래. 아이돌 형준의 연예인은 누구야?
나도 학창시절을 누군가를 이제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꿈을 꾸고 하는 사람이 내가 마마무 선배님이야.
그래. 이제 워너비. 응, 응.
내가 이제 아이돌이 되고 팬이 나한테 와가지고 러비티가 나한테 와서 나의 학창시절은 온통 오빠였어요 라고 하는데 너무 감동적인 거야.
응. 응. 어머나. 감동이지.
그래서 집 가서 자기 전에 생각나서 울었잖아.
응.
<laughs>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
와. 어, 근데 그럴 것 같아.
어, 나, 나도 그때 생각이 나고 지금 내가 그 자리에서 누군가에
어. 그치. 그 친구한테 한마디 해봐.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가위 좀 그만 쓰라고, 내 거. <laughs> 형준아, 나 진짜 너랑 꾸미기 못하겠어, 이제. 이렇게 빈 공간, 이런, 이런, 이런 느낌으로 줄 거야?
이런 걸 여백임이라고 해.
잠깐, 형준아, 너 안에 꾸몄어?
응? 어.
넣은 거잖아. 아, 이거 너무 쓰러질 것 같으니까 여기 보면은 금고 있어.
꾸민 건데?
금고에다 넣어줘.
어! 여기에 열쇠가?
응.
아! 대박!
팬들이 받을 거니까 이런 오빠들의 사진들을 조금 많이 활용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대단하지.
소름 돋았어. 뭐야?
그럼 나 이거 다, 다 걸어주자, 이거. 이렇게.
이거 에벨상 받아야 돼.
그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에벨상? 에벨상 어디 나라 상이야? 이거 붙여주면 진짜 팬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너무 귀여워. 이 오빠 귀엽지?
태딩 형한테 선풍기를 주고. 해가 너무 쨍쨍해.
예. 짠! 너무 귀엽지?
우와.
형준아!
응?
여기다 사인하자.
와! 이거 봐! 너무 완벽해졌어! 아, 하나라도 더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거? 그지?
너무 좋지. 그래서 이렇게 넣어줄게.
문 안 닫혀.
안 되면 되게 해.
거봐, 나 꽁그라들어.
왜?
형준아, 넌 지금 두 개의 문제가 있어.
응? 뭐?
일단 내 가위를 쓴다는 게 문제고, 너 이거 좀 볼래?
문제가 응?
이 사진이 구도가 다 이렇지 않아.
어!
너 지금 네 멤버 지금 팔 자른 거야?
<laughs> 잠깐만.
너 지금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아니 왜 이래, 왜?
너 내가 너 내가 살려준 줄 알아. 너 얼굴 잘랐어.
아 근데 이거 진짜 그건 진짜 생각도 못했다. 하나하나 오려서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너무 지저분하지?
선생님이 말했어.
뭐라는 거야 갑자기?
짝지는 서로 힘들 때 도우고 함께 해야 하는 사이라고.
그렇구나.
내 것도 치워줄래?
<laughs>
러비티!
자, 이렇게 해서 형준이와 함께 꾸미기 재료들을 이용해서 사물함을 꾸며봤는데 누가 먼저 설명할래?
음, 나부터 할게.
그래?
어, 우선 뭐가 들었을까? 정말 궁금증을 자아하게 만드는, 옆에 보면 크래비티 멤버들이 짜라라라라란 있고, 뒤에는 지니의 채, 채림 오빠, 잘생긴 오빠잖아?
어.
짜라란.
오, 뭐야, 여기 형준이야?
음, 환영 인사를 해.
대박.
Hi. 이제 우리 포카 사진들 내가 좀 이상하게 잘랐지만 이해해줘.
응? 응? 응?
그리고 안에 재미 요소.
뭘 봐?
뭘 봐? 뭘 보냐고. 이렇게 안에 내 사인까지.
그럼 친구들 지니 거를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일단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삥꾸삥꾸. 짜잔! 여기는 레인보우 컨셉이야. 형준이를 여기다 메인으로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꾸며봤고 앞에는 귀여운 나야.
와!
짜라란!
저!
안에를 굉장히 내가 열심히 꾸몄고 하나밖에 없는 이 키링을 여기다 넣어줬고 형준이가 소원을 빌어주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같이.
진짜 잘 꾸몄다. 음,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요즘 너무 좋아하는 방문거리 러비티랑 노는 중.
음,
아무도 들어오지 마. 뭐 있으면 나한테. 다 멤버들이 썼구나. 와! 대박. 글씨체가 다 다르네. 어쩐지.
음,
이거 뭔가 사투리가 약간 냄새나지 않아? 사투리 냄새? 와, 너다.
음, 난다.
<laughs>
<laughs> 내 벽지에 써놨어.
써놨어?
근데 그때는 한글을 잘 몰랐, 못했어.
방문에다가.
테를 I로 적은 거야.
<laughs>
그래서 X하고 어이로 한 것까지 그냥 그대로 했어.
아, 너무 귀엽다.
음.
짠. 어머, 우연, 우연찮게 진짜.
어, 진짜 뭐야? <laughs> 그냥 막 정리하지 않았어, 지니야?
나 진짜 막 정리했어. 어. 자, 그러면 형준이와 지니 중에 누가 더 잘 꾸몄는지 골라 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예!
봤지?
문제는 여기에 있는 것 같아.
문제는 너한테 있어. 이게 뭐야?
엄청 팩.
여백이 너무 많잖아.
다들 뭘 몰라. 예술의 함은
응.
이 사물함에서 나오는 거거든.
형준아, 점심시간이다.
어?
그냥 뭘 먹으러 가자.
어. 그럴까?
어.
난 승패에 굴, 굴복해.
<laughs>
어.
형준아! <laughs> 내가 맛있는 간식을 가지고 왔어.
<laughs> 음.
이 중에서 너가 좋아하는 게 있어?
우와. 핫바 좋아하고 난 이 라면을 제일 좋아해.
치즈볶이?
치즈볶이.
불닭볶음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불닭볶음면 먹어?
응. 너 혹시 매운 거 못 먹어?
신기해. 나 맵찔이야.
맵찔이야?
어. 난 느끼한 거 좋아해, 매운 것보다.
아. 느끼한 거 뭐 있는데?
느끼한 거.
치즈볶이 또.
응. 까르보나라. 그런 것도 좋아해.
아. 잠깐만, 이거 해갖고 와야 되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갔다 와.
삼세판.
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갔다 와. 야, 그렇게 나가면 너 얼굴 잘려. 어, 그치. 그렇게 나가. <laughs> 쿨. 어머! 귀엽다, 형준아!
나왔어, 지니야. 오!
이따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서로 바꿔먹기 보자.
어?
그럼 내 것만 먹어.
<laughs> 아.
<laughs> 이걸 제일 좋아해?
나는 라면 중에 이걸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응.
근데 사실 라면 자체를 엄청 오랜만에 먹어.
음.
라면 먹으면 조금 죄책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은 이렇게 앨범이 나올 때마다 멤버 전체가 다이어트를 해?
응. 응. 근데 이게 명, 회사의 명령은 아니야. 다 자의적으로 해. 어.
아, 굉장하다.
그래서 대단하지.
어.
어, 그 말 듣고 싶었어. <laughs> 음! 이거야.
고향이 어디야?
통영이야.
나 그래도 거기 가지고 그것도 탔어. 케이블카.
케이블카.
케이블카도 탔어.
헉? 진짜? 또 통영 온 적 있어?
오, 근데
연락하지!
<laughs> 그럼 그거 안 돼? 블루베리 스무디 안 돼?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안 되네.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됐다!
어, 비슷해.
왜냐면 내가 서울살이 이십오 년인데 고일 때 올라왔으니까 고일, 고일, 고사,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고일 때 올라왔다고?
지금 칠 년 차다. 사투리와 서울말을 좀 넘나들 수 있는 그런 어?
응. 응.
경지에 다다랐어. 이거 한번 먹어봐.
형준아, 처음부터 줬어야지. 불었잖아.
나도 이거 먹을 건데 불었어.
어, 그래. 자, 바꿔 먹어보자.
<laughs>
아! 벌써부터 너무 느끼해. 아니, 그러면은 누나가 두 명이 있으면 누나가 두 명일 때 장점과 단점이 있어?
말했듯이 눈치가 좋아. 아무래도 누나들이다 보니까 섬세해.
응.
누나의 영향을 어떻게 일단 받는 것 같아.
그럼 누나들이 뭐 안 시켜? 뭐
시키지. 옛날에는 우리 티비를 보는데 내가 어릴 때는 그 정육면체 뚱뚱한 거였어.
뚱뚱한 거? 어, 어, 응, 응, 응.
근데 그거는 손으로 리모컨 버튼을 가리면 채널이 안 넘어가.
아,
서로 볼 거라고 리모컨 뺏어가서 하면 발, 어, 막고 있어.
막고 있구나.
내가 보고 있었잖아.
와, 응, 어.
그거 비켜라 해. 내가 먼저 보고 있었잖아, 누나. 비키라고 했다. 이래. 내가 먼저 보고 있었다니까 리모컨 이렇게 다! 아! 엄마!
그럼 멤버 중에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이 몇 살이야?
이제 스물여섯, 스물둘.
그럼 제일 막내가? 얼마 차이가 안 나네, 다?
응, 응, 차이 안 나. 그래서 진짜 재밌어, 우리는.
그럼 진짜 재밌겠다. 오, 완전 거의 다 친구네.
친구야, 우리.
그럼 뭐하고 놀아? 남자 아홉 명이면 도대체 뭐하고 놀아야 돼?
우리는 옛날에는 다 같이 살았어.
응.
다 같이 둥글게 모여가지고 마피아 한 적도 있고 <laughs> 보드게임도 하고 어몽어스.
응. 아, 마피아 너무 재밌지? 나 너무 잘해. 응.
이제 따로 살아. 이제 사, 오로 나뉘었어.
나뉜 기준이 뭐야?
가위가위보. 오 쪽이 독방이 더 많아.
응. 응.
네 명은 독방이 일, 일, 이지만 확률이 좀 적은 거지.
이, 이. 그럼 독방이야?
난 룸메야.
<laughs> 확률이 굉장히 적었네?
음.
멤버들. 그러면은, 아, 깜짝이야.
어? 아, 내 핸드폰이다.
전화가 왔어?
내 핸드폰 안 해.
누가 지금 벨소리로 이렇게 안 열려, 형준아. 띡 눌러줄래, 그냥?
음, 띡.
음, 그치, 그치.
음.
아니, 이게 뭐야?
아, 아, 이번엔 내 컴백 하거든, 사실.
무슨 노래야? 컴백해?
음.
타이틀곡이 뭐야? 어.
타이틀곡이 Love or Die야.
Love or 아, love or die.
Or Die. 사랑 아님 죽음이지. 음, 어,
어. 들어보자, 들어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여줄게.
춤을 보자.
춤을 보여준다 했으니까.
보자. 민망하잖아. 오. 뭔가 포인트 안무가 있다잉.
그치. 이건 지니도 하기 쉬울 거야.
어. 해봐.
Love
Love.
or 그냥 해.
이게 어떻게 or이야? 어.
<laughs> Die.
Die. 아니야, 이거 말고 나 진짜 춤을 보고 싶어.
보여줄까?
응.
그래?
너 너무 궁금해.
있는 꿈으로 도망쳐 나 I can't stop this feeling.
와.
와.
와! 야, 너 아이돌이야.
나 아이돌이야.
대박. 형준이 애교, 애교가 있어?
응. 나는 사실 내 스스로가 애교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내 애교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누구한테 이렇게 애교를 부린 거야? 엄마?
아니, 아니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약간 그 생존인 것 같아, 생존. 어, 누나들한테.
요즘 아이돌 사이에서 또 유행하는 포즈 같은 게 있어.
응.
이렇게 하트를 해.
응.
그러면 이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위에 올려.
아, 이거 고양이 그거 아니야? 와, 내가 유연하지가 않아서 안 올라가는데?
맞아, 고양이 하트. 응. 아, 진짜로? 그럼 이거 다음에 해보자. 이렇게 손을 해.
턱에 붙여.
이게 뭐야?
이게 아궁빵.
아궁빵?
아기 궁둥이 빵이야.
왜? 어? 이게 뭐야?
이게 고양이 귀야.
고양이야? 이거 뭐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곰!
그건 없는데.
토끼!
어? 그건 뭐 옛날부터.
체리피스!
어? 그건
그럼 오늘 우리가 했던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수다?
누나들 있어서 수다를 좋아하는구나.
내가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거 좋아해.
근데 어떻게 아이지?
나 지금 힘 다 썼어.
아까랑 좀 텐션이 다르게 하자.
응.
형준이 보내주자, 여러분.
난 세 시간이 최대야.
친구들! <laughs> 그럼 우리 형준이 오늘 지니랑 함께해서 즐거웠나요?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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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끌어올려. 즐거웠나요?
네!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지니와 함께하는 사물함 만들기 챌린지 봐줘서 정말 고맙고, 어, 앞으로 또 놀러 올 테니까 그때 또 만나. 안녕. 그리고,
다음에 올 때는 그 잘생긴 오빠랑 같이 온다고 약속 좀 해줄래?
그리고 love or die 많이 사랑해줘. 안녕.